여러분 안녕하세요, 환터뷰입니다. 제가 채널명을 환터뷰티비에서 환터뷰로 바꿨습니다. 제가 이렇게 혼자 말하는 컨텐츠의 이름을 환장기입니다. 환장기. 환터뷰의 성장일기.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구독자가 많이 떨어져 나가면 이건 바로 폐쇄를 하는 그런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지난번에 대기업 직장인이 왜 유튜브를 하게 됐는지 올렸는데요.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회수 반응이 잘 나왔고 또 구독 취소를 하신 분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이 편을 찍어볼까 합니다. 어, 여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과연 섭외를 어떻게 하는가? 구독자가 없는 네가 도대체 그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섭외를 하는가? 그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요것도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한번 통계를 한번 내봤는데, 사 년간 총 인터뷰를 한 사람이 팔십삼 분, 그 중에서 직업을 가지신 분이 쉰여덟 분, 직업이 아닌 뭐 경험이나 꿀팁이나 이런 걸 주신 분이 한 스물다섯 분 정도. 팔십삼 분 중에 이 뭐 전부 다 네가 돈 주고 산 거 아니냐, 아니면 뭐 다 네 지인 아니냐, 무슨 뭐 어디 뭐 국회의원이냐. 팔십삼 분 중에 제가 아는 사람이 몇 명 있을까요? 그러니까 제가 원래 알았던 사람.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놀라지 마십시오. 무려 마흔다섯 분이 제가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어, 서른여덟 분 정도가 제가 원래 알고 있던 사람이거나 아니면 원래 알고 있던 사람이 소개를 해준 사람들. 아, 이게 나은지 아니면 아까 든 게 나은지 뭐가 나은지 모르겠네. 들고 해야겠다. 그래서 어떻게 도대체 섭외를 했냐. 그 제가 원래 알고 있던 서른여덟 명 정도는 원래 아는 사람이니까 뭐 출연을 좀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그 사람이 소개시켜준 사람도 비슷한 맥락이겠죠. 정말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알지도 못하는 사람을 저는 그야말로 무작정 섭외했습니다. 무작정. 무작정이라고 함은 제가 가용할 수 있는 모든 채널을 다 동원했고요. 가장 많이 활용을 한 게 유튜브죠. 유튜브에 뭐 이제 제 채널에서 가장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왁싱샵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에 치는 겁니다. 왁싱샵 사장, 뭐 왁싱샵 브이로그 이렇게 딱 쳐가지고 일단 저보다 구독자가 높다, 높은데 좀 많이 높다 그럼 일단 제외. 영상의 조회수가 잘 나온다, 내보다 잘 나온다, 그럼 일단 제외. 구독자 수도 한 만 명 이하고 조회수도 뭐 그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지 않다고 하면 일단 무조건 메일을 보내거나 댓글을 남기거나 컨택을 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제 궁금한 게 돈을 얼마 줬냐, 출연료를 얼마 줬냐. 제가 여기 한 팔십여 분 정도가 제 채널에 출연했다고 했잖아요. 돈이 정말 하, 출연료가 놀랍게도 한 푼도 안 들었습니다. 예, 제가 직장인이고 이게 어떻게 보면 저의 발전을 위해서 저의 여가 시간을 바쳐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처음 유튜브를 개설하고 섭외를 시작했을 때 그런 철칙을 좀 세웠습니다. 돈을 들이지 말자. 출연료 안 주면 출연 안 해요 라고 하는 사람한테는 하지 마라 라고 하자. 뭐 실제로 제가 몇몇 분께는 뭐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뭔가 제가 되게 많은 정보를 얻어서 뭐 이렇게 좀 드리기도 하고 뭐 커피도 사드리고 이렇게 했지만 공식적으로 제가 출연료를 지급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뭐 여러분 신기하죠? 제가 지금은 그래도 구독자가 한 삼천이백 명 되지만 그때 사 년 전에는 뭐 구독자가 백 명 이렇게밖에 안 됐을 거잖아요. 제 채널에 나오신 왁싱샵 사장님이라든지 필라테스 강사라든지 뭐 에어컨 기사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돈도 안 받고 조회수도 나오지 않고 구독자도 없는 채널에 과연 나올까요? 나옵니다, 여러분. 나옵니다. 제가 이제 일 편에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행동하는 게 참 중요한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인스타그램이나 뭐 유튜브나 뭐 페이스북이나 한 열 분 정도한테 어, 저 이런 인터뷰를 하는 일반인이 하는 채널인데 뭐 여러분의 에스엔에스 채널도 홍보하시고 좀 좋은 정보를 전해달라, 대신 돈은 없다, 한두 분 정도는 어, 괜찮다고 나오고 싶다고 이렇게 답장이 옵니다. 구독자가 없어도 조회수가 잘 나오지 않아도 하루에 열 명한테 출연 요청을 보내면 한두 명 정도는 승낙을 합니다. 물론 이제 제가 구독자가 조금 높아지면서는 섭외가 되는 비율이 조금 높아지긴 했지만 그럼에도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제 레퍼런스가 좀 쌓여서 뭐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온 영상도 있고 더 도움이 될 거다 뭐 이렇게 좀 설득은 하지만, 그리고 일곱, 여덟 명한테는 아예, 아예 뭐 답장이 없습니다. 지금도 그렇거든요. 그게 답니다. 저번에 예전에도 영상 한번 올렸지만 유튜브 하고 싶은데 컨텐츠가 뭐 해야 될지 모르겠는 사람은 인터뷰 하십시오. 인터뷰는 내가 준비 안 해도 이 출연하는 사람 이야기 들려주면 되니까. 그 섭외는 어떻게 하냐? 제가 그걸 알려드렸습니다. 하루에 섭외 메일 열 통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두 통은 반드시 답이 옵니다. 아, 물론 메일을 좀 잘 보내야겠죠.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놔달래 해야지 뭐 무조건 놔주세요 이렇게 하고 또 뭐 답 없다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그렇게 섭외를 했습니다. 그렇게 섭외를 해서 지금까지 오게 됐습니다. 끝!